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. 안녕하세요. 저는 사탕처럼 달콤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열두 살 최윤영입니다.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제가 무엇을 닮은 것 같나요? 음, 제가 봤을 때는 이 빵빵한 볼에는 바로 이 빵빵덕을 닮은 것 같지 않나요? 여러분, 제가 애교 삼 종 세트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뿌잉뿌잉. 두 번째는 나 귀신 꿈꿨도 무서웠어. 세 번째는 오빠, 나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. 내 건 치즈 두 장. 그럼 지금까지 사탕처럼 달콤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열두 살 최윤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